자, 이어서, 이어서 음, 복합운송 관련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합운송을 하기 위해서는 일괄 운송체제인 컨테이너가 필요하겠더라, 필요하겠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Unit load device를 통해서 unit load 시스템의 완성, 그러니까는 어, 모듈화, 규격화, 표준화를 통한 컨테이너의 개발을 통해서 말콤 맥닐이라는 사람이 개발했죠. 개발해가지고 이게 보급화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히트를 칩니다. 이유는 뭐예요? Door to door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핸들링에 들어가는 엄청나게 많은 비용들 모두 다 까대기를 통해 가지고 물건을 나르고 싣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두 인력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용이 되던 걸 인력 감축을 했고요. 최초에는 부산에 난리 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관에 있는, 왜관에 있는 물류 선착장, 지금은 이제 북항에 그 위치를 하고 있는 선착장에서요. 하역 인부들이 사라지는 상황이 컨테이너를 통해서 나타나니까 컨테이너 운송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반대해서 그 사람들에게 별도의 일자리를 주고 컨테이너를 사수하게 되죠. 자, 컨테이너 운송의 형태와 운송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컨테이너 운송의 의의가 나옵니다. 컨테이너는 적입을 한다. 적입은 뭐예요? 영어로 stuffing, 같은 말로 vanning, 양하 작업하는 걸 devanning이라고 합니다. Devanning. 내려는 거를. 자, 요게 적입과 아, 양하 작업을 모두 합한 개념을 하역이라고 합니다. 하역. 자, 화물을 단위화하여 가지고 컨테이너 수송하는 운송의 형태를 컨테이너 운송이라 하고요. 여기에서 필요한 것들은 포장, 수송, 하역, 보관에 관련된 모든 것에 있어서 어, 과거의 버전 대비 경제성, 신속성, 안정성을 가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요, 화물에 대한 이적 작업, 환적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해지면서요, 일어나지 않는 일이 돼버리고, 이를 통해서 일괄 수송이 가능하게 되었다. 일관입니다. 일관 수송이 현실화된 계기가 되는 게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혁신적인 수송 용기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더라 라는 겁니다. 컨테이너 화물은 크게 두 가지, 에프씨엘, 엘씨엘로 나뉘고요. 에프씨엘 카고는 full container load, 이상적인 운송의 형태를 할 수 있는 컨테이너, 만재 컨테이너를 의미합니다. 자, 한 컨테이너 모두 다 채웠어요. 그래서 만재 컨테이너라고 하고요.
에프씨엘 cargo 같은 경우에는 어, 화주가 한 명이죠. 그래서 에프씨엘 대 에프씨엘로 받게 되면은 한 명의 화주가 한 명의 수하인에게 물건을 보내면서 물건을 door to door 개념으로 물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Door는 뭐냐? 문전입니다. 문전. 문전은 premises 구내에서 발생이 되는 혹은 warehouse 창고에서 발생이 되는 운송을 시작해서 다른 수하인의 창고나 어, operating 할 수 있는 premises 구내까지 바로 direct로 운송을 한다는 말이에요. 그게 door to door 개념입니다. 그래서 door order를 내릴 수 있고요. 저기를 stuffing이라고 합니다. 자, 컨테이너 yard를 CY, 컨테이너 야적장입니다. 야적장. 뚜껑이 없어요. 자, 운송을 하고요. 세관의 에, 수출 수속을 거친 후에 세관 검사 후에 sealing이라는 자물쇠 잠금 장치를 붙입니다. Sealing을 해서 어, 이 seal 번호와 컨테이너 numbering을 확인을 하고 이 두 개가 한 조가 됩니다. 한 조가 돼서 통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자, 수출 신고 마치면 화물은 컨테이너 터미널에 대기하고 있다가 물건을 다시 실어서 어디로 보내더라? 수출을 하고 수입지에 보내게 됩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뭐냐 뭐냐 terminal handling charge의 발생의 이유가 되고요. 어, 터미널 handling을 하기 위해서 어, 컨테이너를 부두로 반입하는 행위의 절차를 여러분들은 머릿속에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컨테이너 터미널을 게이트를 통과해서 개근대를 거쳐서 물건을 재고 그 컨테이너 번호, seal 번호의 보안을 확인을 하고 맞는 seal 번호 컨테이너의 경우에는 컨테이너 yard로 옮겼다가 다시 storage stocking yard로 어, 이전 이후에 어, 대기를 하기 위해서 적재 대기를 하기 위해서 marshalling yard라는 곳에 슬롯을 설정해 두고 그 슬롯에다가 컨테이너 대기 이후에 어, apron에 옮겨서 apron이라는 공간에서 어, gantry 크레인에 의해 가지고 선박에 적재되게 된다. 이런 것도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좋겠더라 라는 겁니다. 그림이 있으면 더 좋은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엘씨엘 cargo가 나오고요. Less than a container. a는 빠져도 되고 넣어도 되는데 하나의 컨테이너를 다 less 채우지 못했다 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요. 화주가 여러 명의 화주가 하나의 컨테이너를 채워야 되는 상황이다. 그죠? 그래서 그 작업을 혼재 작업이라고 하고 consolidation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는 화물을 consolidated cargo라고 합니다. Cargo. 이런 건 엘씨엘 화물입니다. 아, 엘씨엘은 씨에프에스, Container Freight Station 이라는 씨에프에스 내에서 어, 물건이 어떻게 돼요? 씨에프에스 내에서 콘솔 작업을 해서 하나의 컨테이너를 다 채웁니다. 그러면 에프씨엘 컨테이너가 되네요? 에프씨엘 컨테이너가 됩니까? 에프씨엘화 되는 겁니다. 같아질 수는 없어요. 왜냐? 화주가 여러 명이잖아요. Door to door가 불가능하다고. 단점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엘씨엘은 door to door 서비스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게 되죠. 그래서 이상적인 형태의 컨테이너 운송은 아니지만 그렇더라도 핸들링하기에 매우 우수한 환경을 조건을 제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는 이상적인 형태의 운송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씨에프에스가 하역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요, 하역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다시 그 엘씨엘 화물들은 F, 씨에프에스 내로 반입이 돼서 devanning 작업을 합니다. Devanning 작업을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서는 하역이라고 했는데 정확하게는 양하 작업을 한다 해야죠. 양하, 물건을 내루는 작업. 자, 양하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별도의 씨에프에스 handling charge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하주가 부담을 해야 되죠. 하주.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 컨테이너의 형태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의 형태로 구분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씨에프에스에서 씨에프에스로 가는 형태, 씨에프에스 대 씨에프에스, 화주가 다수 대 다수의 경우, 같은 말로 부두에서 물건을 찾아간다 해서 pier to pier 개념입니다. 자, 엘씨엘 카고가 엘씨엘로 부딪힌다. 엘씨엘 대 엘씨엘을 의미하고요. 화주가 수출지, 수입지 전부 다 콘솔 작업을 하셔가지고 어, 제품을 적입을 하고 다시 devanning 하는 작업을 다시 통해서 물건을 각 개인의 화주에게 구분해서 줘야 된다. 자, 씨에프에스 대 씨와이가 있다, 그죠? 씨에프에스는 pier다, 그죠? 그리고 씨와이는 컨테이너 yard는, 야적장은 door 개념으로 묶어갈 수 있습니다. Door 개념으로 묶어간다는 말은 뭐예요? 컨테이너 yard에서 아, 씨에프에스 내에서 어, 수입지로 반입이 되고 나면 한 하주가 이 씨에프에스에서 반입이 된 모든 화물을 적입한 걸 한 하주가 다 받는 경우예요. 그래서 다수의 송하인이 물건을 보내고 단일의 수하인이 이 제품을 받는 경우에 한해서 다시 door to door 개념의 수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pier로 보냈지만 door로 받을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하게 됩니다. 자, 이 반대 상황이 씨와이 대 씨에프에스고요. 한 하주가 물건을 보내고 다수의 화주가 물건을 찾아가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Door to pier, 에프씨엘 대 엘씨엘 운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상적인 형태의 운송은 뭐라 그랬어요? Door to door가 되, 되도록 하는 거다 그랬죠. 컨테이너 yard, 컨테이너 야적장 대 컨테이너 야적장 운송이 가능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전 대 문전 운송이 가능한 구내에서 시작해서 다른 수입업자의 구내로 물건을 이전시켜 줄 수 있는 이상적인 형태의 물류가 씨와이 대 씨와이, door to door, 어, 에프씨엘 대 에프씨엘 운송이 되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핸들링하기 아주 좋으면서 또 뭐 개폐 없이, 그죠? 일관 운송이 가능한 방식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송의 삼 대 요소를 최대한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형태의 운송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